어?
아이 병?
오!
아이 병? 좆됐다, 이거 늙은이 못한다. 어, 뭐야, 이거 죽네?
이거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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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폭탄이라서 이거 그냥 달리는 거야. 그냥 달리는 거야.
그냥 달려, 그냥 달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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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폭탄 피하면서 가야 돼. 폭탄 피하면서 가야 돼.
와, 어.
맞으면 죽고.
알잘딱 하자.
오.
알잘딱.
어?
씨, 이거 뭐임?
아, 뭐야?
응?
뭐야 이거?
뭔데?
저 어떻게, 아,
뭔데, 씨발.
어떻게 피해?
저 그냥 뛰어야 되네. 계속 쭉 뛰어갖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스탑.
근데, 아이고.
최대한 오른쪽 벽 붙어서 가. 오른쪽. 안 돼, 아니네. 미안. 아니.
가운데 돼야 돼.
조심, 조심.
오른쪽 왼쪽에 같이 첫발 맞고 죽을 수도 있어갖고. <laughs>
스톱 스톱 스톱. 핑 박살났다. 누구 하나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스톱, 스톱.
네?
이런.
오!
아.
아, 잠깐만, 핑 튄다, 핑 튄다, 씨발, 핑 튄다.
그래서 핑플라고 쉬고 있는 건데 이제 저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응.
자, 근데 사실 진짜 쉽게 가는 법은 저, 이 대포 반대쪽으로 가면 되긴 해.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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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어, 뭐야?
아니, 이거 근데 약간, 아까는 어떻게 지나갔냐?
이거 진짜 그냥 운빨로 지나간 것 같은데?
이거 운빨로 가야 돼 이거. 멈추지 말고 그냥 계속 가야 돼 이거.
어, 됐다, 됐다.
하고서 이 앞에서 기다려.
어, 뭐야.
야, 앞에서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이 새끼 없는데?
아니, 폭탄이, 여기, 야, 폭탄이 있네 왼쪽에. 거미 상관없네.
아, 그렇네.
없네.
오른쪽 붙어 가야 돼 오른쪽으로.
어? 뭐야?
어?
폭탄을 깨, 폭탄을 깨, 폭탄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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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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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오케이.
아, 씨발, 왜 한 번 더 쓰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아, 아씨.
응. 아,
터지는 시간 생각해서 딱 던지면 된다고.
아, 진짜 이 아재가
여기서 스태미나 아낄 필요가 없어.
가입시다.
그냥 앞에서 쉬면 돼. 저기 앞에서 쉬면 돼. 어, 뭐야, 씨발.
이걸 꼭 해봐야 알아. 아우.
오.
자, stop, stop, stop.
핑, 핑, 핑.
잠깐만.
아,
가자. 지금이야. 지금인 것 같아.
응?
어?
너무 극단적이시네요.
우와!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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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잠깐 스태미나 모으고.
폭탄 제대로, 폭탄 누가 할 거야?
내가 할게.
야, 열려있는데, 문?
어, 일단 가자.
이걸로 거미 죽일 수 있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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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아, 좀.
이거 아!
어?
오, 어.
미친 새끼야.
멋있지?
어, 뭐야. 어,
아이, 병?
오!
아이, 병? 아, 진짜 왜?
아니, 저거
아.
아, 뭐.
날렸다가 왜 다시 우리한테 오냐고, 끼고.
어?
아, 왜 갑자기, 왜 우리나라 그래, 너가 잘못했잖아.
아니, 첫 번째 거는 내가 던진 거 말고 두 번째 거 누가 던졌어?
저요.
나는, <laughs> 아,
제가 던졌습니다.
이씨.
괜찮아.
땡땡땡땡.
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
핑핑핑핑핑 핑핑핑핑.
핑이라고, 씨발.
<laughs> 괜찮아.
<laughs> 핑핑핑핑.
핑핑.
노래 부르던 거 아니야?
아, 거미 있다.
그러니까
노래 부르는 줄 알았지.
아, 핑이라고?
<laughs> 왜 존나 감미롭게 핑핑핑 이지랄을.
아, 이제 이해했네.
왜 박자마서 그래.
어?
아쉽다, 아쉽다.
가자, 가자, 가자.
삐삐삐삐삐삐삐. 오, 와우. 쉣. 어, 뭐야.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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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널 좋아한단 말이야.
널 좋아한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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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얘가 그냥 폭탄이 이렇게
아, 쟤 잡진 못한다.
싸고.
그러니까,
사라지네, 근데.
아, 그러네.
폭탄 맞췄는데.
그러니까.
뭘 맞춰 거짓말하고 있어.
아, 나 안 가.
자, 이거 내가 던질게.
응.
이러면 되는데,
그래, 이거 타이밍 맞추겠다. 이렇게 던져야 돼.
진짜 끌고돼가지고.
미리 던지는 게 아니라 터지는 타이밍에 던져야 된다고.
이 폭탄 소리 이거 마크에서 따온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creeper 터지는 소리 같은데.
이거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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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 일단 튀어야 돼. 튀면 알아서 사라져, 이거. 튀면 알아서 사라져.
아니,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어?
어?
어? 어, 튀어, 튀어, 튀어.
아, 폭탄 피하면 돼, 폭탄 피하면 돼, 폭탄 피하면 돼, 폭탄 피하면 돼.
어, 어? 잠깐만.
아, 이거 반대쪽 그 정면 길로 가가지고 열어야 되네.
응.
아,
이건 어차피 따야 돼.
그렇네. 어차피 모든 문은 다 따야 되는 건가?
응.
아, 맞다. 여기 후레쉬가 있는 맵이 있는 게임이었지?
어. 어? 폭탄 던져봐, 씨발년아. 어, 미안.
아, 이게 근데 점프를 왜 할까?
아. 그러니까 여기 점프한 바닥에 턱이 없는데 점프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점프를 하지 맙시다. 이게 거미한테 닿아도 죽네.
이게 렉이 있어갖고 지금 누가 죽은지 몰라, 사실.
어, 이게 폭탄이 그리고 범위가 좀 이상해. 오케이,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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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운 존나 좋았다, 이번 거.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또 여기 있다.
숨 한번 고르고 가자. 뛰지 말고, 뛰지 말고, 가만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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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잠깐만, 잠깐만, 왜 앞으로 가, 왜 앞으로 가, 왜 앞으로 가.
아, 얘 폭탄 던졌어, 폭탄 던졌어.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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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오른쪽, 오른쪽.
여기 직진, 여기 직진, 직진, 직진.
아니야, 여기서 직진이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문 따, 문 따, 문 따, 문 따.
아, 하나, 둘, 셋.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두 번 지나야 돼요.
여기
여기 한 칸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앞다, 앞다, 앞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서 왼쪽이었나?
내
그래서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아니, 왜 앞으로 가? 아니,
아, 왜 앞으로?
아, 하.
앞에 공간이 없잖아.
아니, 앞에 벽에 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아, 그니까 이게 그니까
아니,
못 간다고,
서로,
뒤로 빼는 게
그니까.
<laughs> 아니, 난
상식이잖아요.
이게 그니까 서로
원래 공격적인, 난 공격수라서 앞으로 들어가요, 나는 원래.
쌓인 게 안,
뛰어.
난 원래 근접해서 피해요. 난 인파이터라.
역시 로아장이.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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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괜찮아, 잘 될
뭐야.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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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거야.
여기 무조건 뒤로 빠지기, 오케이.
미래가 있어.
이제.
예, 될 수 있으면 걸어 다녀 보자고. 폭탄 떨구는 거 아니면.
오케이.
폭탄 떨구면 뒤로, 폭탄 떨구면 뒤로.
기다렸다가 떨구는 거 보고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자,
오케이, 가.
앞으로.
그리고 점프 하지 맙시다.
점프 금지.
점프.
죄송아. 발목까지 썬다.
네? 네.
점프하지 말라, 병신. 개새끼야.
여기, 여기, 여기.
자, 이거 내가 깰게.
오케이.
응.
아, 자.
딱.
하나, 셋. 오, 씨발, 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폭탄 떨고, 폭탄 떨고, 폭탄 떨고.
떨궈서 뒤로, 어?
아이고.
제가 대가리 위로 바로 떨고, 대가리 위로 바로
머리
폭탄 머리
떨고.
위로 떨고, 머리 맞어, 머리 맞어, 머리 맞어.
맞, 이거 엇가, 이건 엇가.
이건 엇가야, 엇가.
이건 엇가, 이건 엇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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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지금 타이밍이야, 타이밍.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오, 속도감 개쩔어, 지금.
잘 될 거야.
근데 이거 왜 킹고는 팀이 안 튀어? 신기하네.
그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나나나나
됐어, 스톱, 스톱.
나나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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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나나 나나나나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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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안 돼!
나나나
아,
나나나 나나나.
오케이, 좋다.
와, 나 방금 물리엔진 박살났는데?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숨 한 번 고르고 가자.
걸어, 이제 걸어, 이제 걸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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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온다, 온다. 빠질 준비해, 빠질 준비해, 빠질 준비해. 뒤로 빠지면서.
어.
빠져, 빠져.
오!
오면은 바로, 오면 shift 누르고 뒤로 빠지는 거야, 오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페이스바에서 손 떼고.
우리 정병 있는 사람 있음?
야, 이거 왜 자꾸 점프가 돼?
체인 땡겨서, 체인 땡겨서.
이게 비비면 점프. 응.
아, 이거 줄 풀자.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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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빼.
어? 어, 빼, 빼, 빼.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 킹곤 앞장서고, 그 다음 나, 그 다음 재성, 그 다음.
제가 너 길 말해, 길 말해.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내가 알아, 내가 알아, 내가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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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여기서 여기로 쭉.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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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어디야?
여기서 왼쪽, 여기서 왼쪽.
계속 가. 어?
어디서 오는 거야? 어디서 오는
뒤에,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거야?
뒤에, 뒤에, 나 있는 쪽, 나 있는 쪽, 나 있는 쪽.
왼쪽에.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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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이쪽 맞아?
이쪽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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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와우!
오! 오!
그래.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이거 딱 봐도 존나 그거다.
아, 잠깐만. 아,
아, 씨발, 점프맵이야?
아.
에반데?
그러면 잠시 웨이. 핑 튀어요.
야, 야, 여기 오니까 야, 여기 오니까
나도 친다.
어?
렉 그냥 존나 걸려.
아, 여기 오니까 핑이 왜 갑자기 튀냐?
이거 씨발, 벽에 무늬 때문에 그래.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아, 진짜 족같네, 정말.
순서, 이대로 가면 돼, 순서.
이거는 그냥 우리가,
나 그냥,
어, 소리?
어, 어, <laughs> 아이씨.
아니,
아, 진짜.
아,
아.
내려와, 내려와, 나도.
순서대로 서, 순서대로 서.
자, 이건 그냥 알아서 알잘딱 앞에 있는 사람 알잘딱 맞춰서 할까?
근데 거리 좀 생각보다 가까이 붙어서 뛰어야 된다.
음, 음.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야, 다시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미안합니다.
어, 뭐야, <laughs> 왜 쳐?
이거지, 미친 새끼.
아.
<laughs> 그냥 한번 쳐봤어.
람람 먼저 가시고.
어, 람람 가시고.
아이!
<laughs>
가시고.
미친놈아.
아이씨.
아, 이거 생각보다 높아. 이거 장난치면 안 돼.
와, 이거 진짜 마지막 좀 갔을 때 치면은.
자꾸 그럼 나 마지막에서 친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진짜로 맞는 거지.
어?
진짜 찐텐으로 욕할 듯.
그러니까. 아씨.
아, 잠깐만, 킹어 안 하라서, 킹어, 아, 아이씨.
아니, 아예, 나 애초에 올라가지 않았는데 왜 갔냐고. 애초에 나 출발 안 했었다고.
자, 누가 앞장설래? 자, 그래. 람람이 앞장서자.
가, 가.
아, 오.
엉덩이가 너무 냄새나게 생겼어.
뛴다.
아, 가요.
어우, 씨발. 너무 좁아.
오케이.
뛴다.
자, 가요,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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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아, 아, 뛰고 나서 좀 천천히, 뛰고 나서 좀 천천히.
아,
오, 됐다, 됐다.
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뭔데, 뭔데. 지렸다, 지렸다.
뛴다.
자, 어.
뛰어, 뛰어, 뛰어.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기다릴게, 기다릴게, 기다릴게. 올 수 있지?
아, 한 명씩 뛰면 되네.
자, 저 가요. 저 갈게요. 저 갈게요.
어?
한 명씩 앞으로 가면, 한 명. 한 명 앞에 봐야 돼.
가.
길 좁아, 이제. 길 좁아, 길이 좁아. 한 명씩 앞으로 가야 돼, 이제.
<laughs> 어떻게? 이거 어떻게 넘어가는 거야?
우리가 땡겨볼게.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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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어지러워.
어.
나 상황을 모르겠어. 어, 아, 참.
아, 씨발.
이거 근데 한 칸에 두 명은 못 올라가. 아니, 세 명은 못 올라가.
이거 하나씩, 하나씩 이동해야겠네.
응.
아니, 근데 저거,
나 못 올라갔다고, 나 애초에.
아오.
<laughs> 저거 항아리 밟을 때 shift하고 점프해야 돼?
응.
응.
아, 좆됐다. 이거 못 깨겠다, 오늘.
자, 자, 자.
나 이거 못 느낄 생각은 안 했는데 저리 못 깨 이거.
맞아.
아, 이게 마지막 단계 같아.
아니, 근데 두 개 더 있을 텐데, 스테이지가.
간다.
그러니까 스테이지 좀 해.
어.
간다.
네?
간다.
아,
스테이지 1일걸, 이거.
간다.
잠깐만, 형 좀 앞으로 좀만 더 가요. 좀만 더. 오케이.
가, 가, 가.
조금씩 갈게.
네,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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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가고 나서 이동해요.
오케이. 나 갈게.
오케이.
나 가고 와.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저
어 뭐야?
아, 잠깐, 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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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shift 눌러야 돼. 어, 아, 이거.
아, 아, 진짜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하하, 진짜.
아니 이거 내 잘못이 아니지. 갑자기 땡겨졌다니까 갑자기?
당겨졌다고?
아, 그래?
어.
아.
텐션이 너무 확 늘어났어 이거.
아, 그래?
씨발놈아.
<laughs>
어? <laughs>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응.
아, 김수 뒤에 안 봐도 돼. 아, 뭘 자꾸 뒤에 확인을 해.
킹고는 왜 떨어져 있는 거야?
내가 먼저 떨어졌는데?
킹고는 좀 올라오라고.
아니 나 못 올라갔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좀 느리니까 천천히 가라고.
음. 진짜 닉네임도 위에 있대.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냐고.
<laughs> 잠깐만. 아, 뛰지 말라고.
뭔 개소리야.
우리 집 안 쳤다고.
아, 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천천히.
이거 앞에서 떨어지면 답이 없어.
음.
진짜 체인 투게더보다 더 힘들다.
나
아니, 체인투게더 그거는 약간 올려주는 게 되잖아.
뭐?
어 뭐야 왜 떨어져?
뭐야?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나 왜 떨어진 거야 방금은? 나 이거 내 잘못 아님.
진짜 깨, 진짜 깨자, 진짜 깨자, 진짜 깨자.
진짜 깨자. 진짜 집중하자, 집중하자.
진짜로, 진짜로.
<laughs> 뭐야, 나 어떡해.
킹고 맨 앞으로 가봐.
나 바로 갈 거야. 안 멈춰요.
음, 음,
여기서도 바로 갈 거야. 나 안 멈춰.
음, 음.
멈추지 마, 씨발.
제발, 제발, 제발!
멈춰, 멈춰, 멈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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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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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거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잠깐만. 야 진짜 개 좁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이거 늙은이 못한다.
아, 진짜.
무빙이 존나 귀여운데?
창피. <laughs>
늘기 싫다.
어 우와.
제발, 제발!
아!
아, 까비, 까비.
와, 손에 땀 졌대, 씨발.
아, 어.
까비, 근데 신기록.
아, 그런 거 어려운 거거든.
우리 여기 중간에 체크포인트 보이거든요, 바닥에서? 저기까지만 가자.
어. 아, 그래? 중간 포인트도 있네. 나이스. 그치, 있어야지, 사실.
다행이다, 안 끼기 있는 게임은 아니라서. 재성아!
아, 이거 자꾸 끌어당긴다니까.
어,
누구야, 씨발.
누가 장난치는 것 같은데, 이거 일부러? 여기서 자꾸 여기서 이 타이밍에?
아니 이거 왜 점프를 왜 안 건너가지지?
shift 눌러야 될 거야.
점프하지 말라고.
아 여기도요?
혹시 몰라서 shift 누르고 가는 게 나아.
응, 나도 여기서 그냥 shift 누르고 점프함. 어?
아, 이거 왜 이래?
제가 1선 가겠습니다.
예, 예.
이거 진짜 no death clear하면 진짜 돈 줌, 진짜로.
아, 이거 진짜 아무리 고인물이어도, 어? 이거 왜 이러지?
아, 뭐야? 갑자기 왜 땡겨줘?
귀신 있는데? 귀신이 자꾸 땡겨.
아, 어지러워.
발소리, 씨발, 터박터박 소리 봐봐. 나 멈추지 말고 그냥 계속 가, 계속 가. 아니야, 이거 살짝 멈춰줘야 돼. 여기 천천히 가야 돼. 나 못 따라가, 못 따라가.
<laughs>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야 방금.
다 붙었지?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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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아, 뭐야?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니.
너무 붙었어, 씨발. 너무 붙었어, 씨발. 너무 붙었어.
너무 붙었어.
이거 배가 나와가지고 무조건 걸리네.
집중한다.
바로 가. 우리 멈추지 마, 그냥.
안 멈출게.
우리 멈추지 마.
손이랑 내 고장났나 봐. 나도 모르게 갑자기 그 자리에서 점프.
멈추지 마, 그냥. 멈춰.
<laughs>
자, 여기서는 살짝.
여기서 천천히 해가지고 저기서 이제 속도 높일 거면 이제 말해줘야 돼. 속도 높일 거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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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살짝, 살짝.
여기는 shift 안 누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어, 이거 눌러야 되지 않아?
<laughs> 진짜 이 곰돌이.
아, 여기 shift 누르면 안 된다. 여기 shift 누르면 안 돼.
Shift 아니야, shift 아니야, shift 아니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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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케이, fuck, bitch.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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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재민이 형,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바닥이 안 보여. 잠깐만, 바닥 소리 시켜야 돼.
어?
잠깐만, 이거 왼쪽일까? 안 부서지겠지?
아, 이거 안 부서지, 아이, 부서지면 씨발 병신 게임이지, 진짜로.
아,
그지?
어.
어, 설마.
설마 아니, 오른쪽?
가요, 가요.
오른쪽으로 갈게?
네, 형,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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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재민아, 재민아, 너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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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아, 너무 빨라.
올라가면 멈춰, 올라가면 멈춰, 올라가면 멈춰, 올라가면 멈춰.
가자.
먹었어.
먹었어.
어, 어.
어. 오케이, 킹곤 먼저 가봐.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그냥 킹곤이 앞장서자. 그 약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오, 렉 지려, 렉 지려, 렉 지려.
됐어. 이거 킹곤이 뛰고 호진이가 바로 뛰어야 돼.
난 안 됐어, 나 안 됐어, 나 안 됐어.
그러고 맞춰야 돼, 계속.
오케이, 나 됐다.
나 이제 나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잠깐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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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excuse me.
재성이 그냥 출발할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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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킹곤 올라가봐. 다 앞에 거. 오케이. 아니, 그리고 호진이가 그렇게 빨리 뛰면 안 돼.
아니, 호진아. 그러면 안 되지. 같이 가면 안 돼, 같이 가면 안 돼.
같이 가면 안 돼. 같이 가면 안 돼. 무조건.
이거 그냥 지금처럼 맞추지 말고 바로바로 아까처럼 그냥 바로바로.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아까처럼 바로바로 가자니까.
그래?
오,
아, 까비.
가버렸?
나 이거 얼마나 가야 돼? 왔던 길 그대로 반 정도? 오케이.
응.
쉽다. 어이구.
아이고.
<laughs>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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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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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수다.
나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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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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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박스가 3명이 안 올라가.
이거 킹곤이 빨리빨리 가줘야 돼.
아, 오케이.
킹곤이.
누가, 재성이 다 풀렸어, 렉? 그럼 나 출발할게.
아, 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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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 쭉쭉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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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안합니다.
괜찮아. 한 명 떨어진 건 괜찮아.
하하. 아, 한 명 떨어지면 다 떨어질 수밖에 없.
재성이 오케이 하면 바로 출발할 거야. 재성이 오케이 하면 출발.
이거 둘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둘 떨어지는 건.
어, 둘까지 괜찮아.
가. 오케이.
아, 내가 오케이 한다, 내가 오케이.
재성이 오케이 하면 갈게, 재성이. 어.
어,
뭐, 어떤 느낌?
뭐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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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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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지 않아.
어,
잠시, 잠시, 잠시.
아니, 이 게임 제작자 병신인 게 이걸 너무 작게 만들어놨어.
오케이, 됐어.
좀만 더 올라가면 체크 포인트긴 한데.
여기서 한번 쉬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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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쉬어. 한 번 쉬어. 한 번 쉬어. 한 번 쉬어.
나 오른쪽으로 갈게, 오른쪽으로. 똑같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어? 다 점프를 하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점프하고 가야 되는구나.
아, 오른쪽 바닥.
이.
<laughs>
아니, 이게 렉만 안 걸렸어도 이거는 깼겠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
금방 깼겠다. 아, 미안해.
오케이.
이게 제 시작을 좀
아니, 아니, 해봐, 해봐.
오, 됐어. 아,
하면은 그렇네.
해봐, 해봐, 아니, 아니.
좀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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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됐어, 난 됐어, 난 됐어, 난 됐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케이크.
됐어, 됐어.
아, 좀만, 조금만 더.
아니야, 아니야. 해봐. 야, 이 씨발. 야, 오케이. 야, 이
어, 뭐야, 다시 처음 돌아왔어. 체크포인트로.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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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어, 정지, 스톱, 스톱.
못한 사람이 먼저 하는 게 맞아, 이거. 그렇게 가야지 이게 타이밍이 맞아, 이게 맞아.
고.
아, 맞네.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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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누가 먼저 갈 거야?
오케이, 나, 오케이, 나.
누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무조건 내가 먼저.
킹곤이 먼저 가야지.
이런 맵은 내가 무조건 먼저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추억이네.
아!
방금 실수할 뻔했네.
오! 죄송아, 우리 어떻게 살았다?
그러니까요.
간다잉.
오케이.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여기까지 가서 서 있을게. 여기까지 가서 서 있을게. 일자로 쓰고. 여기 못 점프.
오케이.
아, 너무 붙지 마. 아, 너무 붙지 마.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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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나 계속 순간이동해.
나 간다.
친구 하나 올라가. 하나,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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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Slowly, slowly.
됐어, 됐어.
여기 천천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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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아, 제발, 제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나 방금 올라왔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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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올라와, 이 개새끼들아. 어,
됐어, 됐어. 여기부터 할만해. 여기부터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됐다.
나 올려줘, 나 올려줘, 제발.
어, 제발. 아, 씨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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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재성아, 뛰어야 돼, 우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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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됐다, 됐다. 아, 잠깐.
아, 어, 후진이 안 됐어?
아, 아니야, 됐어, 됐어.
아, 다시 가, 다시
가, 가, 가.
나 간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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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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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하나 올라가시고.
이거 근데 킹곤 약간 멈추거든? <laughs> 이거 멈추지 마.
여기, 오케이, 바로 갈게, 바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앞으로 좀 갈게, 이렇게. 이해는 됐지?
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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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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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예, 천천히 갈게. 나 여기 떨어지니까 천천히 갈게. 나 이거 위험해.
어.
오케이, 내 속도에 맞춰.
오케이.
내 속도에 맞추도록.
오케이.
어,
알겠어요. <laughs> 아니, 킹곤 가는 게 존나 웃기다니까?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하게 가냐, 저거. 체크포인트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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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저게, 어, 어,
어, 우.
어.
자, 아, 위에, 진작에 했는데 위에 가야 된다고. 거의 다 왔다. 됐다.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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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 뭐 진짜 다 왔는데?
아, 이건 개 쉬운데?
잠시 정지, 잠시 정지, 잠시 정지, 잠시 정지.
잠시만.
어, 뭐야, 재민아, 너 아니라고. 돌아와. 돌아와.
예, 예, 됐어.
에이?
나 됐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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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laughs>
<laughs>
어?
자, 잠깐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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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킹곤 너무 빨라.
오케이. 이 끝에 점프하는 게 맞지, 이거? 점프하면서, shift 하면서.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 떨어져 있어.
야, 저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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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왔어, 왔어.
아, 내가 떨어져 있었다고. 내가 떨어져 있었다고.
아, 그게 진짜 너, 어.
여기서 나부터 그냥 shift 점프하면 되지, shift 점프 절로.
어, 어. 같이 가야 돼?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서 스탑하고, 이거 다음 거 넘어갈게.
어.
어?
이거 shift 눌러야 돼? 어.
천천히만, 아!
어.
와, 아,
앞으로 갈게, 앞으로 갈게, 앞으로 뚫고 가, 뚫고 가, 뚫고 가, 뚫고 가, 뚫고 가, 뚫고 가.
앞에 있는 게 안 보여가지고. 오케이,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내가 떨었어, 내가 떨었어.
<laughs>
여기 전부 다 shift 점프야, 여기 전부 다 그 턱 있는 거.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쭉쭉 가자, 그럼.
미안합니다, 예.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뭘 버려, 씨발놈아.
어, 왔어!
어, 뭐야?
오, 오, 뭐야?
슈퍼점프!
아니, 아니야, 오!
아니!
아, 신나가지고, 아. 오!
괜찮아, 벽 보고 점프해, 벽 보고 점프해.
제발 걸어나고 제발 걸어. 자, 올라오면 말하세요. 올라오면 말해. 올라오면 말해.
아유, 나 맵이 이상해. 맵이 이상해졌어. 까매졌어.
벽 보고 점프해, 벽 보고 점프, 일단.
아니, 이상해졌다고 맵이. 안 보인다고 맵이.
어, 뭐야? 어?
잠깐만, 킹 밖으로 튕겼는데?
야, 나도 갑자기
이 인간들 천장 들어갔는데?
밖에 맵 보이는데?
우리끼리 해, 우리끼리 해봐, 우리끼리 해봐, 우리끼리 해봐.
재성아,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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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V키 누르지마, V키
맵 이렇게
나 안 때려, 나 안 때려, 나
누르지마.
보인다고 맵이.
안 때려, 나 안 때려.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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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안 돼! 아!
아,
굴러가가지고.
아, 아, 씨발.
이거, 아니, 이거 킹곤이랑 나랑 다시 동굴 들어왔어.
킹곤 벌써 3번 뒤진 거 아니야?
잠시만요. 렉 오진다고요. 렉 오진다고, 렉 오진다고, 씨발.
아니,
렉 오진다고.
이거 내가 항상 가 있어야 된다고. 너무 좁아갖고 여기. 항상 가서 시작하는 게 맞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됐어.
준비되면 나 바로 다음 갈 거야.
응, 고고. <clears throat>
쟤 뭐야? 쟤 잠수인데? 쟤 지금 점프를 안 하는데 쟤?
어, 뭐야?
저명 뭐예요?
헤이, 헤이.
알려줘.
저명 뭐예요?
점프 누르고 있어.
뭐 처먹고 있네 이 미친 새끼가.
아, 씨.
오, 오!
어?
아! 오!
아, 컨테이너로 가, 컨테이너로 가, 컨테이너.
일로, 일로 그냥 와. 오케이.
갈게.
응?
응?
어?
됐어, 스톱!
그렇지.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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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여기 거기서 스톱! 재성이 넘어가고, 앞으로 좀 이동.
오케이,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조금만 더. 조금씩만, 너무 많이 가지마. 됐어, 됐어, 됐어.
예, 됐어, 됐어.
Go go go.
천천히 이동, 천천히 이동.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씨발, 어, 씨발, 씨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갈게, 갈게.
어?
가고 좀만 앞으로, 좀만. 아니, 아니. 오.
됐어, 됐어. 호진이 천천히 와봐.
올라왔다.
스페이스바 누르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좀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생각보다 천천히 가야 돼.
아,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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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아, 개 같은 거.
어?
어?
아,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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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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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잠깐만, 핑이 1200인데, 씨?
What? Who are you?
오?